야, 너 갱제형은 어떻게 됐어? 너 양여명은 어떻게 됐어? 너 오규민은 어떻게 됐어? 야, 이 키스의 미친년아.
응. 왜 부러워? 해줘?
그만하고 싶냐? 아! 롤 3대 역캠이 누구야?
강덕구, 안녕수야, 토마토.
강덕구에서 컷이야. 강덕구 빼봐. 일단 주보리.
어,
내가 말해봐. 두 번째 유소나. 대망의 세 번째 진짜 말해봐.
안녕하세요?
못 비벼.
말아.
어?
인정.
<laughs>
나? 한 20대.
덕구 너 20대 역캠이라고? 어?
그것도 안 돼? 그것도 안 돼, 나는?
당연하지. 넌 밑바닥이야.
어, 난 남자냐?
어.
아,
강덕구 왜 내 방송 틀어놓고 있냐 근데?
둘 다 틀어놓고 있는데?
야, 경호야, 그냥 쟤 들어오면 캠 끄자 우리.
너
난 껐어 이미.
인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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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나 부끄러워한다니까, 준밧드 쟤.
다시 보기로 봐, 볼 거면.
어.
가자!
It's real.
오늘 왜 이렇게 스맵 오빠랑 바트 오빠랑 점점 닮아가는 것 같지?
It's real. It's real.
생긴 게?
그거야 아니고
까만
닮은 거?
수아야,
머리에서 그런가?
수야야, 쟤랑 뭐 닮았다, 뭐 키가 똑같다 이런 소리가 있는데 내가 더 키가 더 크고 조금 더
모르가나?
키 몇이냐, 너?
괜찮게 생겼어. 내가 178이고 쟤는 177.
너가 머리가 얼굴이 더 길어서 좀 큰 것 같아.
또 있어 있네.
그게 아니라 나는 다리가 길어.
아.
저 코주분연이랑 비교하지 말아줘, 진짜로. 기분 더러우니까.
나? 나?
조만간 큰 거 와.
아니, 수아 말고.
<laughs>
수아 말고. 준밧드 저 코주분연.
말을 그렇게 해?
야, 코로 왜 까? 수야를.
쏘리. 수아 깐 거 아니었는데.
창기형 바로 테레가 타자.
어.
얘 지금 점프는 없어.
발견. 스테레오 여기 찍어볼까?
좀 때려놔도 되고.
때려놔도 돼.
나 이거 미드 또 타, 나 이거 미드 라인 좀 또 탔는데?
해봐.
진짜?
오빠 텔 타봐, 미드.
나 일단 탈게, top으로. 나 탔어?
아, top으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끝났어. 아, 못 끊었다. 아, 까비.
천천히 해봐.
메가나 끝났다.
나르부터, 나르부터.
나이스.
나 쉴드는 뺏겼어. 쉴드 뺏겼어.
가봐. 쭉가 다 노플 다 노플.
뺏겼어. 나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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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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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노플.
얘 봐봐.
나
창기야
수야 일로 가. 수야 이거 봐.
갈게, 갈게.
마무리하고.
수야 이거 봐.
어, 갈게, 갈게. 오케이.
노플이야. 천천히 박아.
어.
나이스.
창경 top 밀어줘, top 밀어줘, 창경.
나이스.
나이스.
굿, 굿.
이거 까줄게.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우리가 스펠을, 야, 수야 잘 왔다 너.
아, 텔 봐.
야, 이거 한턴 집 갔다가 치자.
텔 끊을 수 있었는데.
어때?
아.
아, 뭘 쳐.
그냥 집 갔, 전령. 아, 전령 안 가구나.
그치. 집 가야지, 집 가야지. 어.
어, 집 갔다 하자, 집 갔다. 미드 한번 밀고, 저기 전령에.
여기서 스탑. 나 괜찮아.
이거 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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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다.
어우, 언니 반응 좋은데? 레오나 안 보인다.
갈게.
나 bottom에 보이고.
아, 올라와줘야 돼.
수야 와봐.
올라와야 돼?
오.
아, 근데 수야는 못
언니
나 이거 한,
오거든?
있지? 나 못 올라가.
어.
그럼 이거 줄생각 하자, 줄생각 하자.
일단 반피거든? 줘야 돼?
레오나 보이면 싸워보자, 이거 bottom.
줘. Bottom 2대1이야 그거.
어, 2대1이래, 언니.
bottom 해도 돼. 이거 다이브 돼, 이번 라인에.
어, 창기형 라인
미드 있어?
언니 여기 서 있어봐.
밀고 올라와.
여기 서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레오나 궁 쉴드로 피하고.
라인 밀고 와봐.
올라가는 길.
미드 풀 생겼음.
아, 걸었고.
나 가는 중.
나한테 한번 팔아.
오,
제이스 미드 와봐.
오케이.
나 초시에 가서 제압 지킬게.
솔직히.
초시계.
좋다.
야, 슈발라마.
너 쉴드 있어?
그럼 나
지금 메가나를 빠졌거든? 바로 한번 싹 짜보던지.
미드비야.
Bottom.
살았다.
나 살았어, 살았어.
덕구 풀. 해봐, 경호야 해봐.
아, 죽을 것 같아. 아, 까비. 아, 몇 조금.
아, 뭔가 아깝네.
그래,
심할게.
뭔가 아깝네. 아, 내가 좀 실수했다.
다시.
야, 점프도 빠졌다, 점프도 빠졌다.
가자, 웨이브 바뀌는 순간 간다.
top 가는 중.
야, W 3초. 2초. 잘 가라, 빈다나.
사람 모르는 Challenger 말리는 중.
야, 저긴
음,
개꿀?
고통이야. 어.
좋아, 좋아.
텔 탔다.
네.
응, 나 가는 중. 나 궁은 없어, 스펠도 없고.
나 미드 가나? 그럼 다시.
이거 다이브 확실히 보자.
경호야 창각 안 나온다 이거.
나 물,
레오나 노궁, 레오나 노플 노궁, 노플 노궁, 노플 노궁.
와봐 와봐. 천천히 보자.
레오나부터.
괜찮나?
잡았어 나르는. 뒤로 빼봐. 뒤로 빼면서 해봐. 제이스 오고 제이스 오고.
할 수 있나?
잠깐만.
천천히 봐주면은 이 정도면.
레오나 노궁. 플도 없어. 아, 내 플, 이제 궁 돌 수도 있다. 한 10초? 10초 정도?
어, 쟤 노궁이야. 그 걔도 노궁.
나이스.
와봐 형 와봐. 그렇지.
나이스 빼차게!
나이스.
얘 노궁, 얘 노궁.
나도 못해, 나도 못해. 민차게, 민차게, 민차게!
쭉 빼, 쭉 빼. 쭉 빼.
뭐 다이브까지 안 될 듯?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냐.
흩어지자, 흩어지자, 이제 흩어지자.
응.
오케이.
응. 나 집 돈 너무 많아.
나 스펠 다 했어. 궁도 있고. 나이스! 민창기. 나 다이브 가능.
나도 옆에 있어.
밀어 이거.
음,
얘 비전 빠졌어?
아니 있어.
이제 안 빠졌어.
이거 밀면 돼.
레오나 노궁, 럼블 노궁.
음.
나이스.
잠깐만 빼봐.
말자도 노궁이야, 말자도 노궁이야.
수야 빼고. 좋아. 한턴 살렸어. 풀.
나 텔 10초, 10초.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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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까비.
나 텔 돌아, 텔 3초, 텔 3초.
어, 으!
맞다, 너 살아야 돼.
나 할 수 있어.
나 뒤에 텔 한번 찍어볼게, 이거. 천천히 쫓아봐.
응.
얘네 그 궁이랑 다 빠진 것 같은데?
말자 노궁이야.
그니까 다 노궁이랑.
나르 노플. 나이스.
힐 빠지고.
여기까지. 우리 여기 물린다, 여기 물린다, top 물린다, top 물린다.
가자.
뭘 쓰긴 했는데.
제이스 텔각 갈 수 있나?
착용 텔, 텔, 텔. 좋아, 이거 구도 괜찮아.
아무나 봐봐 아무나 봐봐 경호 아무나 봐봐.
오, 어,
레오나 노플, 레오나 노플.
나 물렸어. 나 궁에 물렸어.
여기 텔, 여기 텔.
일로.
빼면서, 빼면서.
나이스.
5초, 5초.
천천히.
간다. 해? 할지 말까?
빼면서.
나 5초 남았어.
빼자, 빼자. 노플.
이즈 노플. 레오나 노플, 이즈 노플. 24.
난 쿨 돌리자, 그냥.
천천히 보자 천천히.
어.
30 AD.
아, 나 이제 다 갈게.
나 곧 살짝 볼 거거든.
나 2초만.
오, 오.
힐!
까비.
나이스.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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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노플, 걔 노플, 걔 노플.
이겨줘. 어, 나이스. 우리,
나이스.
바론까지 연결 되나? 럼블 공은 돌았을 거야.
와봐.
어?
와봐. 레디 붙어줘, 레디 붙어줘.
아니야, 바로?
레디 붙어. 와봐, 여기 싸워, 여기 싸워. 왜 빼, 왜 빼. 일로 와, 와줘, 다 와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럼블 노플, 럼블 노플.
가자, 가자, 가자.
럼블 노플이야.
나이스.
럼블, 럼블.
이러면 치자.
이러면 바로 가능한데?
노플이야, 걔도.
잡았어.
준밧드.
가봐, 바론 가봐. Bottom wave bottom으로 가도 되고. 아, bottom에 갔다. 이거 mid 압박, mid 압박, mid 압박, mid 압박해.
나 이거 계속.
에, 미드 아빠.
음,
아야.
한번 해볼까?
해봐. 이거 밀었잖아? 이러면 해도 돼.
오케이, 타워 밀면 해볼게.
밀었어, 밀었어. 해봐.
타워 밀면.
나이스. top 돌아줄 사람 있나?
나이스. 나. 나 스펠 다 했어.
Top 깨자 타워.
음,
제 궁 있다.
응.
이번에 bottom 다 붙었다. 이거 top wave 이제 들어와. 좀만 천천히 더.
응. 나 플래시 있어서 오빠 봐줄 수 있어?
Bottom 깨면 될 듯. 이번에 끝낼 각도 보자. Poking하면서.
응.
Q!
나 이번에 텔 한번 찍어줄게. 여기 타워 이거에.
응.
이퀄 준비해봐. PS.
빼면서 빼면서.
오케이, 오케이. 봐줄게.
덕구야 밑으로 가. Nice.
음.
계속 앞에부터 들어갈 필요 없어. 오케이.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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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빼면서.
아야.
예, CC.
PS.
펜타? 펜타 주냐?
그래도 돼.
아, 펜타가.
펜타 주지마, 펜타 주지마. 펜타 주지마. 아.
병신.
맨사네!
나이스!
와, 이겼다, 이겼다.
걔 벌레가 입을 여네.
제이스 보여줬다.
야, 맛있냐? 야!
그러니까 왜 스냅이 먹는 게 뭐 동물 닮았지?
쟤 그냥 달팽이 닮았어.
<laughs> 낙타, 낙타, 어, 맞아. 아,
보지마, 이 개놈들아.
라마?
<laughs> 아, 또 부끄럽죠.
덕구야, 너 뭐 먹냐? 야!
아, 냐, 아, 먹엉.
너 뭐 먹냐고.
어.
강덕구, 너 지금 나 농락하냐, 이 씨발?
뭐, 이 빨로마. 밥도 못 먹냐?
너 볼때기에 뭐 적어놓은 거냐?
우리 회장님 이름.
작짬이 뭐야?
작은 짬.
야, 이 씨발아.
아니, 나 그냥 작은 짬이란만 했는데?
덕구야, 너 그렇게 다리 올리고 먹으면 체해.
응,
아, 너 설마 오늘 게임할 때 다리 올리고 했냐?
응.
야, 이 씨발아.
이 씨발아.
너 어제 자세 교정 해줬지, 어제 엊그젠가.
<laughs> 아, 왜 만만한 게 나냐?
사실 만만해. 미안해.
<laughs> 어,
너 앞머리 그거 떼라. 너 지금 게임 중에 앞머리 뭐하냐?
뭐, 씨발?
앞머리 빼라고. 야.
어. <laughs> <laughs> 아, 좋냐, 그렇게? 아니, 너 나 좋아하냐? 아니, 초딩이냐?
작잠.
뭐 그게 그렇게 좋아?
너 몇 개 쏴야, 아니 몇 개 쏴야 얼굴에 그 낙서해주냐?
그거 맞지? 1,000개.
야, 경호야, 밭 맵 써줘. 야, 500개씩 분할하자. 밭 맵으로 써줘 그러면.
그거 막, 아야, 쏘지 마, 쏘지 마.
안 쏴, 이 미친년아.
음,
와!
생각 고맙고. 냥.
와, 준밧드 이 슈발람 존나 좋아하네. 야, 너 진짜 좋아하지, 덕구.
호두개 리액션
야,
너 나 좋아하냐, 준밧드?
뭐야? 야, 호두개 리액션 해봐.
왜 시켜? 씨발, 부끄럽게.
존나 좋아하는 거 오빠, 미친 새끼. 너 진짜 좋아하냐? 해명해, 슈발람아. 해명해, 이 족밥년아.
나 좋아해.
존나 좋아하네, 이 새끼 이거.
<laughs> 사장님이랑은 뭐 어떻게 된겨?
왜 뒷북이야, 이 미친년아?
그냥 궁금해서 난 모르니까.
너한테 안 알려줄 건데?
차였네, 병신. 에이,
야, 너 갱제의 형은 어떻게 됐어?
내가 쳤지?
너 양여명은 어떻게 됐어? 너 오규민은 어떻게 됐어? 이 키갈의 미친년아? 야, 이 키스의 미친년아.
응. 뭐, 나랑 할래?
아니?
<laughs>
아, 경민이 형도 있어요? 와, 너는 뭘 남자 롤비들 뭐, 너 키스하려고 방송하냐?
내 다, 왜 부러워? 해줘?
아니, 너 존나 못할 듯?
왜 나 존나 잘해?
개 족밥 같을 듯?
아니야, 존나 잘해.
아니야, 너 생긴 걸로 봐선 개 족밥 같을 듯?
족밥은 니고.
응, 족밥은 너고요.
아, 초딩 새끼 진짜.
와드 안 했죠, 형?
내가 피 상황 더 좋아.
Go?
얘 상태 봐.
오.
풀이라도.
이제 안전하게 하자.
Nice.
음.
Good.
야, 이거 해도 돼, 이렇게.
형 위로, 형 위로!
풀 달린다.
빠르게 먼저 달려, 형. 미드 한번 해봐. QW 해봐.
한번 긁어보자, 여기다가.
QW 해봐, 형.
응.
해봐, 이거 쭉 해봐. 잡았어.
나이스.
이렇게 내 풀을
나이스.
이거 못 잡나?
빼놓고 이러는 거라.
이거 못 잡나? 얘네 힐,
아, 아, 아깝다.
까비.
까비.
오케이. 내가 먼저 박을게, 이거.
미드 윗무빙. 미드 윗무빙.
야, 뺐다, 탱.
이거 바로 빼야 될 것 같아요.
미드 윗무빙.
킨드 여기, 킨드 여기, 킨드 여기.
핸드 미드 아래쪽.
아, 내가 빨리 말해줄 거야,
응.
Q 한번 긁어줄게.
이거. 뺐다. 상거리 와서 체크 안 돼. 해볼게.
미드 룰루비아. 룰루비아. 나이스.
나이스.
미드 룰루비아. 상대 미드는 못 와.
상경 위로, 상경 위로 먼저 와줘. 이거 그냥 버스하게.
상대 미드 이거.
이런 빼.
여기, 여기.
나 궁 없어.
나이스.
해봤다.
이거.
그만, 잠깐만, 나는 여기야.
나이스, 나이스. 여기 싸움 봐, 싸움 봐. 얘부터, 얘부터, 얘부터.
얘 노플이야, 얘 노플.
나이스.
나이스.
와봐.
럼블 온다 이제. 그만하자.
응.
럼블 와도 상관없긴.
나 이거 더 밀어도 돼?
기다려봐.
그래? 집 한번 갔다 오자 이거.
응, 더 밀어, 더 밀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아,
거기 아무도 없어.
그게 낫지 않아?
나는
집하자, 집하자. 경호 집하자.
오케이.
경호 집하자. 됐어, 천천히.
음.
여기서 룰루 끊어, 룰루 끊어, 룰루 끊어.
와드 하나 없나? 와드 하나 먹으면 궁인데. 응.
나 이거 top 한번 바꿔 올게.
룰루 끌, 오케이.
좀만 기다려줘.
그렇지.
룰루 노플.
top 갔다 올게. 기다려줘.
나 미니언 하나 먹으면 6이야.
대포라인이야.
미니언 하나 6.
이거 뺄 준비해.
나 기다려줘.
오케이.
럼블 갔다 오죠.
맞았어. 빼고 한 턴 빼, 한 턴 빼.
이거 조심해 조심해.
에, 레오나 궁 있다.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준비해.
이제
어, 뭐야.
어이구.
걔네가 치면 보자. 나 없어.
네, 룰루 볼게, 룰루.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천천히.
럼블 갔다.
오케이, 나 궁, 나 아직 궁 있어.
창기형 뒤를 넣어봐, 천천히.
나 아직 궁 있어.
빼, 이제 빼면 돼. 빼면 이득이야.
네.
너 밀어, 라인 밀어.
어.
얘 상태 안 좋아.
언니, 얘네 둘 다 no궁이거든? 그냥 쭉 빼봐. Q 써봐, Q 써봐, Q 써봐. 잡았다.
아,
잡았다고 해 강덕구.
아, 무서워.
까비.
까비.
아, 으.
레오나 올라갔을 수 있어. 킨드 왔다. 킨드, 킨드 여기, 킨드 여기. 여기 보였어?
받고 백. 백.
너 죽냐?
나 살았어.
그래, 해봐, 빨리.
나이스.
다시 미드로.
그랩각 안 나와서.
나 미드 갈까 부끄러워.
이거 창경이 top 쳐자 이거. 내가 bottom 갈게.
창기형 top.
응, 여기 레오나, 여기 레오나.
덕구 mid.
레오나 top? 바텀 보는 중.
아니, 야, 아니, 이거 맵에 근데 이거 버그야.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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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어 버그 있어. 이거 킨드 나온다 이거. 이거 나온다.
다시 와봐, 다.
다시 가.
음.
노틸이 앞에 있어주면 얘 못 들어와.
아,
에이 텔 탔어.
텔
이거 킨드 쪽 킨드 쪽.
네.
와, 그냥 죽어버렸네. 맞냐?
걔 안 좋은데?
걔 이상하게 싸웠네.
아쉽네. 먹긴 했는데.
렌즈 3초.
컷해줄게. 우리가 여기서 컷해줄게.
탑 버릴게.
어. 바로는 못 치고.
어, 잠깐만, 나 뭔데?
물렸다.
어, 진짜 너무 아파. 쏘리.
경호아, 이거 얘네 치려고 할 수도 있거든.
음.
근데 막을만해. 와, 11호 궁 켜봐.
얘 개빠를 거야 빨리 가.
11호 궁 켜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오, 수면 뭐야.
음.
이게 조금 아쉽다, 형. 끝나고 쓰지.
아,
나이스. 이게 끝날 때 수명 풀리는 각이어가지고 미리 딜.
아니, 그건 상관없어요. 형, 여기서 궁 쓰면 절대 안 돼. 킨드 궁에서.
아 이게 미드.
어.
어, 아,
노플.
아, 아.
아, 이거 나 킨드 킬 줘서 줬다. 쏘리.
다.
확인.
음.
피.
그래도 1승 2패 했네.
나쁘지 않았어, 우리.
잘했다.
잘했어. 이번 판도 가능성 받고 여기 우리랑 같은 조인데 우리 다음에 뜨면 난 무조건 이길 것 같아.
여긴 무조건 이길 것 같아 나는. 거의 점점 맞춰가고 있는 거니까. 그리고 밴 픽 때 경호랑 이렇게 밴 픽 더 잘 짜오면은 괜찮게 살 때? 대회 때?
나 바람 한번 쐬고 올게.
바람 쐬러 간다 하지 말고 담배 피러 간다 하라고 새끼야. 담배 피고 온대요. 그냥 한 대 시원하게 빨고 오겠대요. 예.